흥, 하나도 안 무서워.
쾅! 뿔로 널 콕 찌를 테다. 응, 하나도 안 무서워. 크앙! 발로 널 꽉 잡을 거야. 응, 하나도 안 무서워. 크앙! 다리로 널 쿵쾅쿵쾅 쫓을 거야. 응, 하나도 안 무서워. 크앙! 이빨로 널 꽉 물어버릴 거야. 응, 하나도 안 무서워. 크앙! 널 꿀꺽 삼킬 거야. 응, 하나도 안 무서워. 크앙! 내 소리를 듣고 어디든 따라다닐 거야. 응, 하나도 안 무서워. 크앙! 킁킁 콧바람으로 널 괴롭힐 거야. 응, 하나도 안 무서워. 흠, 흠. 널 노려볼 거야. 응, 하나도 안 무서워. 괴물아, 더는 아무것도 못하겠지?
안녕, 괴물아. 아, 졸려. 이제 집에서 편하게 자야겠다. 참, 괴물아. 혹시 또다시 날 찾아온다면 그때는 널 한 입에 잡아먹을 거야.
톡톡. 무서움을 많이 타는 아이. 두려움과 공포심을 한 방에 날려버릴 책놀이 시작해 볼게요.
캉! 뿔로 널 꼭 찌를 테다.
흥, 하나도 안 무서워.
캉! 팔로 널 꽉 잡을 거야.
흥, 하나도 안 무서워.
캉! 다리로 널 쿵쾅 쿵쾅 쫓을 거야.
흥, 하나도 안 무서워.
흥, 이빨로 널 꽉 물어버릴 거야.
하나도 안 무서워.
그럼 널 꿀꺽 삼킬 거야.
흥, 하나도 안 무서워.
내 소리를 듣고 어디든 따라다닐 거야.
흥, 하나도 안 무서워.
크크, 콧바람으로 널 괴롭힐 거야.
흥, 하나도 안 무서워.
널 노려볼 거야.
흥, 하나도 안 무서워. 괴물아, 더는 아무것도 못하겠지? 안녕, 괴물아. 아, 졸려. 이제 집에서 편하게 자야겠다.
참, 괴물아, 혹시 또 다시 날 찾아온다면?
그때는 널 한 입에 잡아먹을 거야. 크아!